해지 되면 불안해져. 결혼도 했고 해도 낫지. 그런데 계산은 안 해봤지. 오. 너가 사십 대면 사십 년 후 자식들 강남 집 한 채씩 줄 거면 증여세 포함 팔천억이 필요해. 애 이름 지어줄 땐 설렜는데 yeah. 이젠 등기부 생각에 잠 못 자. 네 월급으론 세금도 벅차. 지금 안 모으면 끝이야 진짜. 죽도록 고생해라 노예야. 퇴근 후 꿈꾸지 마. 엑셀 펴. 죽도록 고생해라 노예야. 잠든 애 옆에서 부동산 검색해. 죽도록 고생해라 노예야. 팔천억이 벽이 아니고 감옥. 삼십 대의 허상은 자유지만 너도 알지, 선택지는 세습뿐. 집 살 돈으로 주식했냐고 벌써 반은 날렸겠지. 지금부터 모아도 물가가 널 이긴다. 팔천억은 농담이 아냐. 네 아이의 주소는 네 통장 잔고가 정해. 강남 아니면 출발선이 달라. 예전엔 저축이 희망이었지. 지금은 대출이 기본값. 부모 찬스 없는 너의 인생, 결국 삼십 년을 사축으로 견뎌. 고생해라 노예야. 애들 키우는 것도 부담인데 죽도록 고생해라 노예야. 팔천억이 가로막은 가족의 미래. 죽도록 고생해라 노예야. 직급 올라봐야 세금만 는다. 삼십 대여 알지, 너도 결국 세습의 부속품이야.